제가 오늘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목표는 한 번 수립하고 끝납니까? 계속해서 수립합니까? 개별적 성과관리의 시대의 목표는 플랜이 아니라 planning입니다. 타깃이 아니라 타겟팅이에요. Goal set이 아니라 goal setting이에요. ing가 항상 붙습니다. 목표를 수립하는 단어의 모든 것에 ing가 항상 붙어요. 그런데 이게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목표를 수립하는 행위 자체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경영자와 리더들이 많은 경우 목표 수립 딱 해놓고 이젠 되겠지 그렇게 해버립니다. 이게 큰 오해라는 거예요. O 쪽, 즉 목표 쪽에다가는 상위 목표와 연결도 되고 동기부여도 되고 성취하고 싶은 대상, 도전적인 목표를 기간을 정해서 가는 거예요. KR 쪽은 측정과 검증이 가능하고 구체적이고 양적이고 달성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outcome base 지표가 있고 project base 지표가 있어요. Outcome base는 어떤 일을 루틴하게 진행할 때 아하, 하던 일을 어느 정도 더 잘하자. 품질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어느 정도 좀 줄이자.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갔는데 어느 정도는 절감하자. 이런 생산성 관련된 지표가 나옵니다. Project base 지표는 어때요? Milestone 방식이거나 단계별 연한이에요. 아하, 우리가 5년짜리인데 3개월 내에는 어디까지 진도를 빼자. 이번에는 국회의원들 만나는 것까지 가자. 다음번에는 법제화 성공시키자. 다음번에는 예산을 수립하는 것까지 가자. 다음번에는 주민 설득하는 것까지 가자. 이런 식으로 project base다. 그러면 milestone 방식이 KR로 설정될 수가 있을 거예요. Objective는 중장기적인 방향성, perspective다. 이렇게 보시고 initiative는 지금 내가 수행해내고 있는 단기 목표로 관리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꿔서 말하자면 중장기적인 올 여름 자신감 있게 바닷가 가기, 이것은 목적에 가깝다. 비전에 가깝다. 실행계획, 매주 헬스장 3회 방문하기, 이것은 실행계획, how to에 가깝다. 그리고 결과물을 규정하는 거예요. 5kg 한번 빼보자. 요게 OKR 이니셔티브예요. 요렇게 관리해 가는 겁니다. O냐 KR이냐 이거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 세 개 다 KPI 아닙니까? 이거 세 개 다 MBO 아닙니까? 이거 세 개 다 agile 목표 아닙니까? 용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제 이야기도 그래요. 여러분 회사에서 익숙한 방식의 용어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이걸 KPI라고 불러도 전혀 개념의 오용이 아닙니다. 핵심은 뭐다? 목표는 수립해 가는 거다. 수립해 가는 거다. 상위 차원의 목표와 하위 차원의 목표를 수립해 가는 거다.